가치를 우리 지역사회에 실천하고자 사 년 동안 고군분투했습니다. 이천십 년도 당선되었습니다. 민주당의 진영이, 사람 사는 가치의 진영이 이천십사 년, 십팔 년 동안 이어졌고 지금 현재 삼선시장으로서 논산시장과 전국 시장군수구청장 협의회 대표회장을 맡고 있고, 염태영 우리 수원시장 자치분권의 대표자에 이어서 우리 자치분권의 중단 없는 도전을 이어갈 후보로 나선 기호 이 번 황명선 인사드립니다. 이유가 있겠지만 대표적으로 부동산과 주택정책입니다. 단호하게 투기 막아야 됩니다. 그러나 우리 청년과 평생 집 한 채 갖고 싶은 그 꿈을 갖고 있는 우리 청년과 신혼부부, 직장인들에 대한 대출 완화해야 됩니다. 그렇게 못했습니다. 그리고 박근혜 정부 때 부동산 정책 공급 안 하겠다, 대출해서 집 사라 해가지고 참 나쁜 정부였습니다. 우리 문재인 정부 들어서 서울의 부동산 가격이 두 배로 폭등했습니다. 오, 육억 됐던 우리 중산층과 서민, 우리의 동지들입니다. 이분들은 십삼억, 십사억, 십오억 되는 종부세 대상자가 됐습니다. 이번 선거를 통해서 현장에 우리 동지들의 마음을 읽지를 못했습니다. 서민의 마음을 읽지 못했습니다. 우리 반성해야 됩니다. 염태영 최고위원이 당에 요구하고 정부에 그렇게 민심의 폭발을 이야기했습니다. 응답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지난 일 년 과거를 돌아봅니다. 사 일오 총선 전에 삼 개월 전에 마스크 대란과 사회적 거리두기 때문에 이대로 우리 총선 치를 수 있을까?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그런데도 지방이 나서서 대전과 다섯 개구 그리고 충청남도와 세종시와 십오 개 시군이 함께 마음을 모아서 자영업자 실직자들을 위해서 재난지원금을 만들었습니다. 고양시에서 드라이브스루 했습니다. 해고 없는 도시 만들었습니다. 임대료 낮췄습니다. 이래서 K방역을 이뤄냈고 그 아찔했던 정말 총선을 우리 국민들이 야, 민주당 잘하는구나 잘하는구나 해가지고 백팔십 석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우리 지방이 중앙을 이끌었습니다. 불과 일 년 전에 압도적인 총선 승리와 그리고 사칠 보궐선거 불과 일 년밖에 안 됩니다. 압도적 승리와 왜 민심을 회초리를 그렇게 맞아야 했습니까? 핵심이 뭐겠습니까? 현장에 민심을 읽지 못했습니다. 우리는 오만했습니다. 반성해야 합니다. 이제 저와 대한민국 이백삼십, 이백삼백오십팔 명의 우리 풀뿌리 지방의회와 지방정부를 대표하는 저희들이 이제는 당의 위기를 구하겠습니다.
그리고 정권 재창출에 앞장서겠습니다. 염태영에 이어서 풀뿌리 민생정당, 이제 여의도에 갇혀있는 정당이 아니라 대한민국 곳곳에서 일어나는 목소리를 듣는 민생정당으로 만들어서 당을 구하고 그리고 민주정부 사기 출범을, 정권 재창출을 만들어내는데 저 황명선이가 앞장서겠습니다. 염태영과 함께 자치분권 대표 후보 기호 이 번 황명선을 선택해 주십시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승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기호 이 번 황.